안녕하세요. 너드탈출 프로젝트 너드킹입니다. 여름은 덥고 습하다 보니 조금만 걸어다녀도 발이 뜨겁게 느껴지고 답답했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 막 두껍고 더워 보이는 신발 신으면 신발 하나로 답답해 보이고 그러잖아요. 여름은 다른 계절과 다르게 다양한 신발 연출을 할 수 있기도 하고 1년 중 가장 긴 계절인 만큼 다른 계절은 몰라도 여름용 신발을 한두 개 정도 챙겨주는 게 좋아요. 사실 신발 추천해달라는 댓글이 이전부터 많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신발은 한 번 사면 막 1, 2년은 신다 보니 하나하나 신어보면서 마음에 드는 제품으로 신중하게 골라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만큼 단순 운동화뿐 아니라 여름에 신기 좋은 다양한 신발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영상에 나오는 제품들 마음에 드는 제품 바로 찾아볼 수 있도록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사이즈와 함께 정리해 두겠습니다. 여름 운동화를 고를 때는 뭐 메쉬나 펀칭이 되어 있어 발에 땀이 차지 않고 통기성이 좋거나 뭐 실루엣이 너무 크고 투박하지 않은 신발인지, 여름 코디 대부분이 얇고 가벼운 경우가 많아서 너무 투박한 신발은 발만 커 보일 수 있어 실루엣을 맞춰 쉐입이 얇거나 미니멀한 디자인이 활용도가 높아요. 여기에 컬러까지 시원한 컬러를 선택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거죠. 추천드리는 제품은 아식스의 젤 1130인데 이 젤 시리즈 자체가 런닝화 베이스로 나왔다 보니 착화감이 가볍고 편한 건 당연하고 소재도 메쉬로 되어 있어 여름에 신어도 덥지 않게 신기 좋고 1130 자체가 젤 시리즈 중 기능성보다는 데일리로 신는 목적으로 나온 제품이기도 하고 이 무엇보다 가격이 가장 저렴해서 부담 없이 신기 좋은 제품이에요. 컬러는 clay gray pure silver 컬러로 구매했는데 이 실버 컬러가 시원한 무드를 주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런 실버 컬러의 신발 중 그레이 베이스가 활용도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데 일반적으로 다들 가지고 있는 chino 청바지, 슬랙스 등 어떤 바지에도 다 잘 어울리고 이 와이드 핏부터 레귤러한 핏의 바지까지도 다 매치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평소에 데일리로 이렇게 캐주얼한 코디에도 물론 잘 어울리지만 슬랙스에 셔츠를 입어주고 마지막으로 신어주면 깔끔한데 너무 꾸민 느낌을 덜하게 해서 센스 있는 코디로도 활용할 수 있는 만큼 이런 그레이 실버 운동화 추천드리고, 이 아디다스 삼바는 오랫동안 클래식의 자리를 가지고 있는 근본 신발인데 축구화를 기반으로 만든 신발인 만큼 가볍기도 하고 어떤 바지와도 잘 어울려서 코디를 쉽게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도 해요. 참고로 이런 쉐입이 얇은 신발은 벌룬 핏과 매치할 때 신발의 쉐입이 보이게 만들어줘야 예쁘게 신을 수 있고, 저는 곰발이다 보니 이런 쉐입이 얇은 신발은 1업은 해야 편하더라고요. 코디는 여기저기 잘 어울리지만 신발 자체의 무드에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다 보니 청바지와 특히 매치할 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semi wide fit에 매치해주면 실루엣도 길어 보이면서 깔끔한 느낌의 남친 룩으로 완성할 수 있고 반바지에 크롭티와 매치하면 트렌디한 무드로 코디가 가능한 국밥 같은 신발이니 추천드려 볼게요. 만약에 범고래처럼 너무 겹칠 것 같아 걱정이라면 오니츠카 타이거의 멕시코 66 이 제품도 추천드려 볼게요. 멕시코 66 제품이 삼바보단 조금 더 유니크하면서 비슷한 무드로 코디하기도 좋아서 저는 요새 슬립온 스타일로 구매해서 신고 다니고 있는데 이게 진짜 신고 벗기도 편하면서 어떤 코디에도 잘 묻어서 요즘 이것도 휘뚤마뚤 잘 신고 있습니다.
뮬은 신고 벗기는 편하면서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는 신발인 만큼 요즘 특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신발인데, 뮬을 고르실 때는 신었을 때 너무 실내화 느낌이 나지 않으면서 헐떡거리지 않는 제품을 고르셔야 돼요. 특히 뮬이 실내화보다는 무게감이 있는 만큼 발이 많이 남아서 헐떡거리면 상당히 불편할 수 있어서 스트랩 등으로 사이즈를 조절 가능한 제품을 고른다면 훨씬 실패할 확률이 적을 거예요. 지난번 무진장 때도 소개했던 식스핏의 스웨이드 뮬 제품이에요. 식스핏 제품답게 가성비 있는 가격의 캐주얼한 신발인데, 이 제품은 특히 저 같은 발볼이 넓고 발등이 높은 곰발인 분들도 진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 저도 이런저런 뮬 신어봤는데 생각보다 헐떡거리거나 발등이 낮아서 불편했던 제품들이 많았는데 이건 진짜 편해서 자주 신게 되더라고요. 코디는 청바지나 반바지 코디에 신어주면 포인트 주기 좋아서 코디하기도 어렵지 않고 크림진에 매치해서 tone on tone 느낌으로 스타일링하기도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굽높이가 4.2cm 정도로 제 기준 신었을 때 180이 넘어가는 키높이 효과까지 있어서 편하면서 키높이 되고 스타일까지 낼 수 있는 치트키 같은 신발이라 저처럼 발 크신 분들이나 키 작은 분들에게 가성비 있게 추천드리는 신발이에요. 혹시 이런 캐주얼한 느낌의 뮬의 스타일이 안 맞는다면 닥터마틴의 브루클린 뮬 추천드릴게요. 이 닥터마틴 특유의 투박하고 세련된 무드의 뮬 제품으로 신발 어퍼의 쉐입은 날렵하면서 outsole도 닥터마틴의 상징적인 이 노란색 스티치와 투박한 outsole로 되어 있어 신었을 때 뮬보다는 부츠나 더비를 쓰는 듯한 무드를 주는 제품이에요. 저는 컬러가 유니크해서 올리브 컬러로 구매했는데 블랙 컬러가 활용도 면에서 훨씬 좋아 보이더라고요. 추가로 칼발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데 발볼 넓은 분들은 무조건 1up해서 신는 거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엄청 얇아서 닥터마틴답게 발이 좀 아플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스트랩을 돌려서 샌들로도 신을 수 있는데 긴 바지 입었을 땐 잘 티가 안 나도 이 반바지에 매치할 때는 스타일의 연출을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신발의 쉐입이 얇은 만큼 너무 와이드한 핏보다 이렇게 핏한 생지바지에 섹시하게 매치하거나 이 캐주얼한 코디에도 너입을 해서 핏을 잡아주는 코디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좀 더 남친룩스러운 뮬을 찾는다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이 주말에 집 앞에 잠깐 나갈 때나 편하게 동네 친구들 만날 때는 슬리퍼만한 게 없잖아요. 솔직히 3,000원짜리 슬리퍼 막 신어도 되지만 여기서 좀 더 편하고 스타일을 낼 수 있는 슬리퍼를 찾는다면 저는 일단 발이 너무 헐떡거리지 않는 제품으로 추천드려요. 다른 것보단 되게 불편하기도 하고 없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솔직히 너무 유명해서 소개하는 게 맞나 싶은 우포스 조리예요. 근데 최근 1, 2년 동안 어떤 걸 신어봐도 이것보다 예쁜 쪼리는 있어도 이것만큼 편한 쪼리는 찾지 못했어요. 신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착화감이 너무 편하다 보니 이 무서운 게 여름에 이것만 신게 되는 경우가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의외로 딱히 어울리지 않는 바지 없이 다양한 바지에 다 잘 어울리기도 하거든요. 제가 우포스 슬리퍼도 작년에 신어봤었는데 이것도 편하긴 진짜 편한데 은근히 슬리퍼 특유의 후줄근함이 너무 느껴져서 조금 더 스타일을 내기 좋은 쪼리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나일론 반바지에 매치해서 휘뚤마뚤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지만 청바지에 셔츠에 신어주면 오히려 스타일의 포인트도 주면서 시원해 보이는 코디로도 신을 수 있어 편하고 시원한 신발은 이 제품 추천드리고요.
조금 더 남친룩스러운 신발 찾는다면 드로우핏의 야세 콜라보 슬라이드 레더 추천해 드릴게요. 이 수제화 전문 브랜드 야세와 남친룩 브랜드 드로우핏이 콜라보해서 남친룩에 매치하기 좋은 슬라이드인데 뒤가 없는 샌들 형태의 슬라이드로 신었을 때 슬리퍼처럼 후줄근해 보이지는 않으면서 편하게 신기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소재가 레더로 되어 있어서 단정함을 더 주는 제품인데 레더 신발이 의외로 발에 잘 안 맞으면 고무에 비해 불편할 수밖에 없어서 저처럼 곰발의 경우 불편할까 걱정했는데 실제로 신었을 때 오히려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헐떡거리지도 않아서 좋더라고요. 가장 포인트는 키 높이가 무려 5.5cm가 된다는 건데 티 안 나게 키 높이가 돼서 비율이 좋아 보이는 건 물론 요즘같이 긴 총장에 바지 많이 입을 때 슬리퍼가 의외로 바지 코디하기가 까다로운데 높다 보니까 이 와이드 핏의 바지와 매치해도 땅에 크게 밟히거나 끌리지 않는 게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 반바지에 매치해도 후줄근 없이 남친룩 코디하기 좋은 제품인 만큼 이 제품 추천드려 볼게요. 여름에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 중 가장 단정한 형태인 샌들은 디자인에 따라 다양한데 킨이나 호카, 뉴발의 샌들과 같은 스포티한 스타일의 샌들은 캐주얼 스트리트 등에 활용되는 만큼 단정한 코디와는 거리가 멀다 생각할 수 있는데 레더 소재의 샌들은 오히려 여름에 댄디나 포멀한 코디에 시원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남자들이 샌들이 단정함에 호불호가 있는 이유가 아마 노출도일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드로우핏의 엑시드 스트랩 레더 샌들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약 1만 개가량 판매가 됐을 만큼 이미 많은 분들에게 검증됐고 다양한 후기만 보더라도 셔츠나 니트에 코디한 분들이 많은 만큼 여름 남친룩에 잘 맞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역시 굽 높이가 5.5cm로 상당히 높은 편이라 키가 커 보이는 것뿐 아니라 어떤 바지와의 매치도 잘 어울리고 핏도 레귤러 핏부터 벌룬 핏까지 가리지 않고 어울려서 여름 코디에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신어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 데일리로 슬랙스에 니트에만 매치해도 포멀한 느낌으로 잘 어울리는데 특히 반바지 셔츠에 매치해주면 단정하면서 시원한 무드를 맞춰서 센스 있게 코디를 완성할 수 있는 제품이라 더위 많이 타는데 여름 남친룩 포기 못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두류예요. 엥? 여름에 웬 구두? 겨울에 얼죽코 분들 많은 것처럼 올 여름엔 더워 죽어도 더비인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사실 남성분들은 출근할 때 구두를 많이 신기도 하고 또 구두만큼 남자의 코디를 멋스럽게 마무리해주는 것도 없는 만큼 괜찮은 구두 두 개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맨틱 무브의 뉴 러그 로퍼입니다. 여름 대표 구두인 로퍼는 슬립온 구조로 되어 있어 신고 벗기도 편하고 이 발목 쪽도 오픈이 많이 되어 있어 편하면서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구두예요. 이 제품은 망아지 가죽이 사용된 만큼 저렴한 느낌 없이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제품이었어요. 개인적으로 로퍼는 너무 볼드하면 특유의 로퍼 느낌이 안 나고 너무 날렵하면 저같이 발볼이 큰 사람은 착화감이 너무 불편한데 이 제품은 딱 적당한 쉐입의 디자인이라 발도 편하면서 로퍼 특유의 포멀함은 유지한 디자인이었어요.
굽 높이가 상세 페이지에는 3cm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 인솔까지 직접 재봤을 때는 약 5cm 정도 돼서 체감되는 키 높이가 상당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날렵한 느낌이 덜해서 그런지 이런 반바지나 청바지, chino 팬츠와도 잘 어울렸는데요. 다만 너무 캐주얼한 코디보다는 바지를 슬랙스나 chino 팬츠를 입어준다든지 아니면 니트나 셔츠와 코디할 때 활용했을 때 특히 무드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리얼 가죽 구두류는 한번 사면 길게는 5년도 넘게 신기도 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멋스러움도 더해지는데 10만원대면 가성비 있다고 생각을 하는 만큼 여름 구두 찾았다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사실 작년부터 이 코디에 자주 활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댓글로 물어봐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소개는 사실 처음 하는 제품인데요. 야세 우든 더비 슈즈 홀스하이드입니다. 너무 뾰족한 구두는 아니면서 발등이 높지 않고 날렵해서 포멀한 코디부터 적당히 캐주얼한 댄디 코디까지 코디의 범용성이 넓은 소가죽 구두예요. 이 구두가 너무 뾰족하거나 너무 chunky한 모델들은 아무래도 매치하기 어려운 코디들이 꽤 있는데 이 제품은 진짜 1년 내내 어떤 바지 어떤 코디에 신어줘도 잘 어울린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인솔도 오솔라이트로 되어 있어서 구두인데도 착화감이 매우 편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저희 채널 보고 사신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의외로 캐주얼부터 포멀까지 다방면으로 잘 어울리는 더비 찾기 힘든 만큼 활용도 높고 편한 리얼 레더 구두 처음 구매하려 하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된 신발 영상은 처음 준비하다 보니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궁금한 내용은 댓글 자유롭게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너드킹이었습니다.